하나님은 그에게 평안을 주시며 지탱해 주시나 그들의 길을 살피시도다. 욥기 이십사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이용우목사입니다. 오늘의 원포인트 묵상 본문은 욥기 이십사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다스리심에도 이 세상에는 악이 만연합니다. 성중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의 마지막 신음과 다친 사람들의 비명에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이에 악인들의 만행은 더욱 잔혹해지고 멈출 줄 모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은 부조리의 연속입니다. 정직하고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도 성공을 얻지 못합니다. 불법과 부정을 통해 이익을 얻는 자들이 많습니다. 힘을 가진 자들의 악행 때문에 경제 질서가 무너지고 보호받아야 할 약자들이 삶의 토대를 빼앗깁니다. 욥은 악인의 강성하는 불의한 현실이 지속되는 가운데서도 침묵하시는 하나님에 대해 문제를 제기합니다. 하지만 그는 현실에서 악인이 번영하는 것에 대하여 낙심했다가도 최후 심판을 믿음으로 소망을 가집니다. 악인은 악행을 저지르면서도 현실에서는 아무런 보응을 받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잠깐의 평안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를 지켜보시고 때가 되면 악인을 사로잡아 심판하실 것입니다. 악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져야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바로 세워질 수 있습니다. 악인들의 번성함은 결코 오래가지 못하는 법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죄를 보시고 주목하시며 마지막 심판의 때에 그것을 제시하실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하나님이 그들에게 안정을 주셔서 그들을 평안하게 해주시는 듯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길과 행동을 낱낱이 살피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이들의 번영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기간 동안만 지속됩니다. 예기치 않은 때에 하나님은 이들을 모두 끌어내어 심판하실 것입니다. 악인들은 잠깐 동안 높아졌다가 순식간에 낮아져서 천대받을 것이고 잘려 모아진 곡식 이삭처럼 사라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악인들에게 현재 평안하다는 느낌을 갖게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감찰하시는 그분의 눈은 그들의 길 위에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의 원포인트 메시지는 잠깐의 평안입니다. 오늘의 삶의 적용 포인트는 악인의 형통이 이해되지 않아도 반드시 때가 되면 심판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믿고 묵묵히 주의 사명을 감당하며 살겠습니다입니다. 악하게 돈을 벌고 권세를 누리는 자들이 좀처럼 기세가 꺾이지 않습니까? 천년 만년 부귀 영화를 누리며 살 것처럼 보입니까?
그러나 결코 그 기간이 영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잠시 허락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공의로우신 분이시라는 사실이 변함없는 진리인 이상 악인의 형통은 영원히 지속될 수 없습니다. 악인들은 하나님의 깊은 섭리로 인해 이 세상에서 평안할 수 있지만 그것은 잠시일 뿐입니다. 성도는 악인을 바라볼 때 그 뒤에서 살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들의 형통을 부러워하거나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때를 알지 못해서 낙심하고 변하지 않는 현실에 실망합니다. 예수님 제자들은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라고 여쭈었습니다. 예수님은 때와 시기를 알려하지 말고 그저 주어진 사명을 감당할 것을 명하셨습니다. 이 세상은 결국 심판받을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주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흔들리지 말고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악인의 평안과 형통함을 보며 실망하지 마십시오. 최후 승리를 믿고 예기치 않은 순간에 임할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을 소망하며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십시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공의로 판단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눈에는 악인이 형통한 것 같이 보이고 평안한 것 같이 보여도 하나님의 심판에서 살아남을 자가 없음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최후 승리와 심판을 믿는 자로서 오늘 악인이 번성하고 의인이 고난받는다고 할지라도 주님이 지켜보심을 믿고 인내하며 사명을 이루며 사는 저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최고의 복을 받았습니다.